이거 해볼 거야. 여러분 이거 뭔지 알아요? 핑거 댄스?
이름만 들어도 똥개민 건 알 것 같다.
아니, 똥개 아니고 내 손가락을 강화시키려는 거예요, 여러분. 이걸 해서 QWER을 더 잘 누를 수도 있고, 어? 그래, 이나리한테 지건 날릴 수도 있는 거고.
하다 경지만.
아니, 잘못 말했어요.
유튜브에 쳐봤는데 게임 찾기도 힘들었다.
여러분한테 직원을 쓰려고 한 게 아니고 이나리가 그 근육이 뭉치면 풀어줘야 되니까 아버지처럼.
흠, 그런가요? 자연스럽게 넘어. 그게 직건이잖아요.
꾸? <laughs> 마사지건인가요?
직건 맞. 야야, 이제 까불면 밥도넛 되는 거야.
여러분들의 근육을 풀어주기 위한 마사지건이라고요. 마사지건. 이렇게 해볼까? <laughs> 안돼, 내 손이 보여. 어떡해? 장갑 낀 거예요. 위에 보이는 5개의 원은 현재 당신의 손가락 상태를 나타냅니다. 이해하셨다면 다 눌러주세요. 엄지손가락만 떼어 아래 상태를 만들어보세요. 이렇게요. 이번에는 검지를 붙이는 동시에 중지를 떼어보세요. 미안해. <laughs>
그래, 할 줄 알았다.
아니 근데 얘가 시킨 거잖아, 여러분. 내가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고 튜토리얼에서 솔직히 하라고 하는데 이걸 어떻게 안 해요? 해야지 넘어가는데.
저기요.
맞잖아.
이날이 뒤집게 하기 싫은 것도 아니었잖아.
불만이에요? <laughs>
이제 내려주렴.
죄송합니다. 이런 느낌이에요. 아시겠죠? 근데 좀 어려운데요? 아! <laughs> 어떡하지? 잠깐만. 잠깐만요.